지난달 부산 앞바다에 나타난 슈퍼요트가 화제가 됐었습니다. 아직은 생소한 초대형 요트를 유치하는 것도 지역경제 활성화 방법 중 하나라는 지적이 있는데요. 우리나라 해양레저 관광을 활성화하기 위한 국회 차원의 토론회에서도 관련 논의가 있었습니다. 임선은 기자입니다.
지난달 광안대교 주변 해상에서 목격된 초대형 요트입니다. 러시아 억만장자 안드레이 멜니첸코가 소유한 슈퍼요트 A로 백감만 사천이백억 원에 이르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런 요트는 보통 한 달에만 일억 원 이상을 소비하기 때문에 초대형 요트의 유치가 지역 경제에도 좋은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그런 위치들이 제가 뭐 구체적으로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은 많은 소비를 했고 또 그런 부분에 있어서 지역 경제 분명히 그 이득이 있다는 거는 그 이득이 있다고 저희가 판단을 합니다.
특히 러시아, 싱가포르, 홍콩 등 주변국에 정박한 사십 미터 이상의 초대형 요트들이 부산을 방문하고 싶어하는 경우가 있는 만큼 수요가 증가할 거란 전망이 나옵니다. 하지만 부산을 찾았던 슈퍼요트 A는 정박할 곳조차 찾지 못해 바다 위에 떠 있거나 부산 국제여객터미널을 잠시 빌려서 사용했습니다. 부산 지역 마리나 시설 가운데 수용 규모가 가장 큰 건 수영만 요트 경기장입니다. 하지만 정박 가능한 요트 길이는 십이 미터 정도로 길이가 백십구 미터인 슈퍼요트 A의 십분의 일 수준입니다. 향후 지어질 북항 마리나도 현재 설계에 따르면 최대 이십사 미터 길이의 배만 수용이 가능합니다.
이런 배들이 차후에 왔었을 때 좀 원활하게 이게 어, 접안이 되고 그, 그 묘박이 되게끔 하는 게 하나의 또 과제이고 또 숙제인 것 같습니다.
이와 함께 요트 수리소, 주유시설 등 각종 인프라도 앞으로 갖춰 나가야 한다는 지적이 나왔습니다. 엠비씨 뉴스 임선응입니다.